일칠이요!
번이에요? 일사 번? 나는 공칠이야. <laughs> 아이고. 어, 지금 비가 조금 쏟아지고 있는데. 아, 네.
우산!
음향기기들과 조명기기들만 무사하다면 뭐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네, 이따 들어갈 때 너무 춥지만 않게 감기 걸리지 않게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어, 퍼레이드 떼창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곡도 같이 불렀으면 하는 노래를 가지고 왔는데 이번 앨범 중에 한 곡이에요. 음, 이 곡도 역시 네, 그루비룸과 함께한 곡인데 네, 종이비행기라는 곡이거든요.
이야.
이것도 모르는 사람, 이 모르는 사람의 손 들어보자. 모르는, 자신 있게 손 들어요. 원래 모른다고 자신 있게 답하는 자가 더 성숙할 수 있는 법이야. <laughs> 좋아요. 너무 자신 있게 드는군. 하하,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 노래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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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여기만 잘해도 반 이상을 가거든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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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파솔라 도 파솔라 걔 이름 알죠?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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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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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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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니 진짜 모르겠다 여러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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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이거 근데 굉장히 음악적인 근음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주셔도 목소리만 섞여도 좋을 것 같아요. 종이비행기 같이 불러볼게요.
Everywhere.
괜찮아 자유롭게 저 훨훨 바람을 따라 지켜볼게 할 수 있도록 봐 벌써 하늘을 날아. 때론 힘들었고 때론 행복했던 모든 순간을 묻을 수 있을까. 늘 함께였고 내내 외로웠던 우릴 그만 보내주려 해. 갖고 있긴 너무 나도 아팠었지만 그건 그만큼의 사랑이었어. 사실 내가 걷지 못할 길이겠지만 잊지 못할 풍경들이었어. I'm gonna be alright.
Hello, hello, hello. 지난 날과 어두운 날의 사이에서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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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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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늘도 난 하루만큼
One boy, now tell me that you really really have to go for real. 급히 변할 일이 감당 안 돼 도저히. 우리 사이 백 번 이어보려 했었지만 날카로워져만 갔던 모서리. Now you got me feeling blue. 너 없이도 잘 살 거라고 말해지는 중. 다 소용없는 걸 useless my control. More cafe 때문에 잠 못 드는 거라 답해. 너 매번 내가 말했지 절대로 서로를 미워하기 전 이별을 꼭 배려. Now that's so stupid. 어쩌겠어 해야지 보낼 준비. 내게 배운 대로 맘을 반드시 접어 Let it fly away, I fly away.
때론 힘들었고 때론 행복했던 모든 순간을 접을 수 있을까. 늘 함께였고 늘 보고 싶은 너를 그만 보내주려 해. 갖고 있긴 너무나도 아팠었지만 그건 그만큼의 사랑이었어. 다시 내가 걷지 못할 길이겠지만 잊지 못할 풍경들이었어. I'm gonna be alright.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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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hello, hello. 지난 날과 어두운 날의 사이에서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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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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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늘도 난 하루만큼 어른이 됐어. 아, 진짜.